카인디 호수는 카자흐스탄의 탱그리 타우 산맥에 위치한 아름다운 산악 호수입니다. 특히 침몰한 나무들이 수면 위로 솟아오른 독특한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카인디 호수의 특징, 형성 과정. 천구백십일 년 케메리 지진으로 인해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계곡이 막혔고 이후 빗물과 지하수로 인해 자연적으로 호수가 형성되었습니다. 침수된 숲. 원래 소나무 숲이 있던 지역이 물에 잠기면서 나무들이 그대로 남아 마치 물속의 유령숲처럼 보이는 신비로운 풍경을 연출합니다. 수온과 생태. 물이 매우 차가워 여름에도 약 육 씨 나무들이 부패하지 않고 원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보면 나무들이 그대로 서 있는 모습이 신비롭게 보입니다. 관광 및 액티비티. 하이킹, 캠핑, 스쿠버 다이빙, 특히 침수된 나무를 감상하는 특별한 경험. 알마티에서 약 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차량으로 약 삼십사 시간 소요됩니다. 카인디 호수는 자연이 만들어낸 신비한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로 카자흐스탄 여행에서 꼭 방문해 볼 만한 명소입니다. 더 깊은 역사와 배경. 지진과 호수의 탄생. 천구백십일 년의 강력한 지진은 카인디 호수의 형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시 지진으로 인해 거대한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계곡을 막아 물이 고였고 결국 그 지역은 자연적으로 호수가 되었죠. 호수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깊어졌고 침수된 숲과 그 나무들이 지금의 독특한 경관을 만들어냈습니다. 호수의 깊이는 약 이십 미터로 추정됩니다. 카인디 호수의 매력적인 경관. 물속의 숲. 카인디 호수의 가장 특징적인 점은 바로 물속에 잠긴 나무들이죠. 이 나무들은 수백 년 된 고목들이며 호수 속에서 물결에 의해 흔들리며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나무들의 줄기가 물 위로 올라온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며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듯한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 빛과 물. 햇볕이 호수에 비치면 나무들이 물속에서 반사되어 더욱 아름다운 장관을 이룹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의 빛이 물과 나무에 반사되어 생기는 색감은 이곳만의 독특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사진 촬영지로도 매우 인기가 높아서 관광객들이 이곳에서 찍은 사진은 대개 몽환적이고 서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주변 환경과 자연, 식물과 동물. 카인디 호수 주변에는 다양한 산악식물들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호수 주변의 나무들은 소나무를 포함한 여러 종류가 자생하며 이 지역의 생태계는 매우 풍부합니다. 이곳의 대표적인 동물로는 다양한 종류의 새들, 특히 물새들이 자주 목격됩니다. 고산 식물들이 자생해 있고 호수 주변의 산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고산 식물들은 여름철에 더욱 화려하게 꽃을 피웁니다. 호수의 여행과 접근. 알마티에서의 접근. 카인디 호수는 카자흐스탄의 가장 큰 도시인 알마티에서 약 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알마티에서 차량으로 삼십사 시간 정도 걸리며 험난한 산길을 따라 가게 됩니다. 이 길은 자연 그대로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드라이브 코스이기도 합니다. 추천 여행 시기. 카인디 호수는 여름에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날씨가 따뜻할 때 사람들이 방문하고 호수의 푸르고 투명한 물을 더 잘 즐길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눈이 많이 쌓여서 방문이 어렵지만 겨울에 겨울 스포츠를 즐기는 것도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즐길 수 있는 활동들. 하이킹. 주변의 산을 오르는 하이킹 코스가 매우 인기입니다. 특히 가을에 산의 단풍이 아름답습니다. 스쿠버 다이빙. 물속에서 나무들이 서 있는 모습을 보는 경험은 매우 특별하고 스쿠버 다이빙을 할 수 있는 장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다이빙을 통해 물속의 고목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캠핑. 호수 근처에서 캠핑을 즐기기 좋은 장소입니다. 자연 속에서 숙박하며 호수의 고요함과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카인디 호수는 단순히 아름다운 자연 경관만 제공하는 곳이 아니며 그 자체로 역사와 자연의 신비를 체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 신비로운 분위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큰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 호수의 신비로운 색깔과 변화. 물의 투명도. 카인디 호수의 물은 매우 맑고 투명해서 수면 아래에 침수된 나무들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물의 색깔은 계절에 따라 변하는데 여름에는 맑고 청록색으로, 겨울에는 차가운 푸른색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투명한 물 덕분에 나무들이 물속에서 마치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호수의 물리적 특성. 호수의 물은 자연적으로 흐르지 않기 때문에 때때로 물이 고여 있어 유속이 매우 느립니다. 이로 인해 수중의 나무들이 거의 부패하지 않고 오랫동안 그대로 유지됩니다. 자연적인 환경에서 이런 현상은 드물기 때문에 카인디 호수는 매우 독특한 장소로 손꼽히죠. 카인디 호수 주변의 문화와 전통.
카자흐스탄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 카인디 호수가 있는 탱그리 타우 산맥 지역은 고대 카자흐스탄의 부족들이 살았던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전통적인 유목민 문화가 여전히 많이 남아있으며 호수를 방문하는 사람들은 이 지역의 유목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전통 음식. 호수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는 전통적인 카자흐 음식인 보르사크 튀긴 빵과 카이막 발효된 크림을 맛볼 수 있습니다. 현지 주민들과의 교류. 이 지역의 주민들은 대부분 농업과 목축업에 종사하고 있으며 호수와 그 주변 자연 환경에 대한 깊은 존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때로 현지 주민들이 호수 주변에서 여행자들에게 지역의 전통적인 이야기나 신화 등을 들려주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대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존중하는 문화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호수의 환경 보전 노력. 자연 보호구역. 카인디 호수와 그 주변 지역은 보호받고 있는 자연 환경으로 다양한 생태계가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호수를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보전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방문객들에게 자연을 훼손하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접근에 일정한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관광. 관광이 증가함에 따라 카인디 호수 지역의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관광 개발이 중요해졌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지만 지역 정부와 단체들은 환경 보호를 위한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쓰레기 처리와 관광객들의 행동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행 팁. 준비물. 카인디 호수에 방문할 때는 등산화와 따뜻한 옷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산악 지역이기 때문에 날씨가 급격히 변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수 있으니 준비물을 신중하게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씨. 여름에는 호수 주변의 온도가 이천삼십 도 사이로 따뜻하지만 겨울에는 마이너스 이십 도 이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겨울철 방문 시에는 특별히 방한 장비를 갖추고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문 시기. 여름 유월 구월은 호수와 주변 자연의 경관이 가장 아름답고 방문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날씨도 좋고 하이킹이나 캠핑을 즐기기 적합합니다. 봄 사월 오월이나 가을 시월 십일월도 여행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특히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답고 여름보다 상대적으로 덜 붐비는 장점이 있습니다. 호수 주변의 추가 명소들. 아바이 공원. 카인디 호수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아바이 공원은 자연 속에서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산책로와 함께 호수 주변을 한 바퀴 도는 경로가 인상적입니다. 추이 이곳은 카자흐스탄의 전통적인 마을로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잘 보여주는 곳입니다. 특히 추이산은 도전적인 하이킹 코스로 유명합니다. 카인디 호수는 그 자체로 경이롭고 신비로운 장소이며 여행자들에게 자연과의 연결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곳을 찾는다면 그 아름다움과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자연의 힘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카인디 호수의 신기한 자연 현상, 수목의 구조 변화. 카인디 호수의 나무들은 물속에 잠겨 있으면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물속의 나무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적으로 미세한 부패나 변형을 겪습니다. 하지만 호수의 차가운 물과 낮은 유속 덕분에 나무들은 여전히 잘 보존되고 있으며 물속에서 보존 상태가 좋기 때문에 이곳의 나무들은 자연에서 보기 힘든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수면의 일렁임과 반사. 카인디 호수는 바람에 따라 수면이 일렁이는 독특한 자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일렁임은 수면 위의 나무와 그 그림자를 더욱 신비롭게 만들며 매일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수면의 반사가 더욱 극적이게 보이므로 사진 찍기 좋은 조건이 됩니다. 이러한 반사 효과는 방문객들에게 마치 꿈속에 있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명상과 힐링. 고요한 환경. 카인디 호수는 매우 고요한 장소로 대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완벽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의 고요함은 사람들의 정신을 맑게 하고 자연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호수 주변에서 명상이나 요가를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나무가 잠겨있는 물속의 모습은 그 자체로 깊은 사유를 불러일으키며 몸과 마음을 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변 자연의 소리. 호수 주변에는 작은 새들과 다른 동물들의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곳에서의 소리는 바람소리, 새들의 지저귐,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 등 자연에서만 들을 수 있는 소리들로 가득합니다. 이런 소리들은 심리적으로 매우 편안하게 다가오며 정신적인 휴식을 제공합니다. 카인디 호수에서의 캠핑. 캠핑과 밤하늘. 카인디 호수는 캠핑하기에 이상적인 장소로 밤하늘의 별을 관찰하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공기가 맑고 빛 공해가 없어서 별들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여름철에는 캠핑을 하며 밤하늘의 별빛을 즐길 수 있는데 특히 호수 근처에서 캠프파이어를 피우고 고요한 호수의 물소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경험은 매우 특별합니다. 자연과의 일체감. 캠핑을 통해 호수의 자연과 더 가까워지며 도심의 일상에서 벗어나 완전히 자연과 일체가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고요함과 아름다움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아침에는 산책을 하며 일출을 감상하거나 호수 주변을 돌아보는 등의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호수 주변의 지역사회와 문화. 카자흐 유목민 문화. 카인디 호수 근처 지역은 여전히 전통적인 유목민 문화가 강한 곳입니다. 카자흐스탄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인 유목민 생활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종종 제공됩니다. 마을에서는 유목민들이 사용하는 텐트 군락을 방문하여 그들의 일상과 전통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 지역의 사람들은 여전히 고기와 유제품을 주요 식량으로 사용하며 유목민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생활합니다. 민속 공연과 전통. 방문객들이 이 지역에서 민속 공연을 관람하거나 전통적인 카자흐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됩니다. 카자흐스탄의 민속 음악은 보통 전통적인 악기인 다우라나 코반을 사용하며 이는 호수 근처의 마을에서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호수 방문을 위한 팁. 사진 촬영 팁. 카인디 호수는 사진을 찍기에 매우 좋은 장소입니다. 특히 일출과 일몰 때 수면 위에 비치는 나무와 하늘의 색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아름다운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호수의 맑은 물과 나무들의 모습을 담을 수 있고 저녁에는 수면의 반사로 물속 나무들을 드라마틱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 여행 일정 조정. 카인디 호수를 제대로 즐기려면 최소 이십삼 일의 여유를 두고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는 하이킹과 산책을 즐기고 또 다른 하루는 호수 주변에서 캠핑을 하거나 수중 다이빙을 통해 호수의 나무들을 더욱 가까이에서 경험해보세요. 이러한 여유로운 일정은 자연과 완전히 동화되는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결론. 카인디 호수는 단순히 아름다운 경관을 넘어 자연의 신비와 인간과 자연의 조화가 어우러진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고요함과 평화를 찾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신비로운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아름다운 자연을 온전히 느끼고 싶다면 카인디 호수는 반드시 방문해야 할 명소입니다.